제가 오늘부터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요거는 닭가슴살들을 시킨 거고 샐러드랑 이런 것도 먹어야 돼서 마켓컬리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잔뜩 시킨 게 다 와버렸다. 이렇게 야채들을 좀 많이 시켰고요. 스테비아 토마토 간식으로 먹으려고 시켰고, 그리고 얘는 닭가슴살 볶음밥이고 요거는 죄다 닭가슴살입니다. 아침 운동을 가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 오늘 저녁에도 운동을 가긴 할 건데 아침에 그냥 잠깐 유산소만 살짝 하고 오려고요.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어제 인바디를 쟀는데 상당히 충격적인 결과를 얻고 왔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운동을 가려고 합니다. 아침 에너지를 위한 요 커피를 타들고 한번 운동을 갔다 와보려고. 제가 일월부터 다이어트를 한다고 진짜 많이 먹었거든요. 진짜 평소에 안 먹던 것들도 정말 많이 먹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지경에 이르렀다. <laughs> 진짜 완벽한 before를 만들어놨어요. 잘 진행이 된다면 어떻게 했는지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지금 완벽한 before를 만들어 놓은 상황이에요. 가서 천국의 계단이 있으면 천국의 계단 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만 하고 이따가 또 저녁에도 운동을 갈 거예요. 무슨 정신으로 왔는지 애플워치도 안 차고 이어폰도 안 가져왔어요. 이어폰 없는 헬스장 정말 최악인 거 아시죠? 그 최악의 헬스장을 와버렸어요.
요거는 아침에 배송 온 닭가슴살 볶음밥, 잡채 볶음밥이고 요것도 <laughs> 아침에 배송 온 닭가슴살 스테이크. 그래서 이거 먹고 오늘 서점도 가야 되고 오늘도 편집할 것들이 많아서 나가서 편집해야 돼요. 뭘 보면서 먹을 건데? 여러분 근데 이번에 오티티 금액들 다 오르는 거 아시죠? 지금 유튜브도 오른다 그러고 티빙도 오른다고 공지가 떴더라고요. 그리고 스포티비는 이미 한 번 올랐었고 지금 죄다 오른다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자칭 오티티 부르주아거든요. 룸메이트랑 서로 반반씩 되게 여러 개를 구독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너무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지고 뭐 몇 개는 좀 끊어야 될 것 같아요. 미친 것 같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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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을 올려버리니까. 그렇지만 재미나게 본다 일단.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대 본머스 스포티비 나우 런던이 만든 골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말에 정한 이유, 그냥 유럽 유럽 한 곳에 가보고 싶어서. 직원이 저를 좀 킹받게 했지만 제가 지금까지 먹어봤던 트러플 빵
약간 어, 초간단 메이크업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끝내거든요. 제가 평소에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만 해요. 베이스랑 눈썹이랑 아이라인이랑 뭐 블러셔 정도? 다 한 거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래도 되게 축약해서 하는 편입니다. 지금 밖에 <laughs> 비가 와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나가기가 싫지만 집에 있으면 늘어져가지고 나가서 서점도 구경하고 일도 하고 열심히 작업을 하다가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요것도 지금 사서 한번 읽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이거는 한 번 사면은 사실 이천이십사 년도에밖에 도움이 안 되는 거라서 엄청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트렌드를 알아가기 위해서는 요거를 읽어야 한다라는 약간 그런 얘기들이 있어서 요거를 살까 지금 하는 중이에요. 푸바오의 랜선 이모로서 이건 하나 사야 되지 않나. <laughs> 대박인데? 아, 귀여워. 대박. 제가 좀 에세이 같은 거를 읽어보고 싶어서 베스트셀러 중에 고르면 되지 않나 해서 보고 있어요. 약간 자꾸 부정적인 생각을 하니까 저의 이 뇌리를 딱 때리는, 당연한 말이어도 눈으로 읽으면 그게 또 다르게 들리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을 해주는 에세이를 사고 싶어서 보고 있습니다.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일기를 쓰는 용도로 사는 거여가지고 막 먼슬리나 위클리 이런 거는 필요 없어서 이런 일기장 형식으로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육 개월용이고 이거는 일 년용이거든요. 근데 일 년 동안 맨날 맨날 안 쓸 수도 있으니까 육 개월짜리를 살까? <laughs> 벌써부터 안 쓸 생각하는 중. 육 개월짜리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란데인데 디카페인으로 한 잔이요. 네, 감사합니다. 짠! 지금 컷 편집 다 했고 여기 앞에서부터 자막을 넣고 있는 중이에요. 자막이랑 브금이랑 같이 넣으면서 작업하는 중이고, 그리고 이것도 이 부분 다 컷 편집하고 여기 뒷부분 하면 됩니다. 어, 여덟 시가 넘었다. 이제 집에 갑니다. 집에 와서 가방을 놓고 운동을 가요. 아침에도 갔다 오긴 했는데 아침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서 별로 못해가지고 저녁 운동도 하러 갑니다. 그리고 저는 살을 빼야 하기 때문에 아침에 그 조금 한 걸로는 <laughs> 살이 빠지지 않을 거라는 걸 너무너무 잘 알아서 양심상 한 번 더 가고 있어요. 가서 원래 근력 운동도 하려고 했는데 제가 작업을 너무 생각보다 늦게까지 해가지고 그냥 유산소 조금 더 타다가 집에 갈 거예요.
운동 두 판 끝. 청경채, 알배추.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먹다가 남은 버섯인데 이것도 잔뜩 넣어줄 거예요. 짠, 엄청 많죠? 혼자 먹을 거 아니에요. <laughs> 혼자 먹을 때는 이거보다 한 반의 반 정도를 끓입니다. 끓는 물에다가 요거를 타주면 완전 샤브샤브 국물이 되거든요. 이게 알배추를 넣으면 알배추에서 약간 단물이 나와서 맛있더라고요. 버섯도 넣고 안 남기려고 하다 보니까 엄청 많아졌네. 짠! 마지막으로 순두부까지 넣어가지고 이렇게 완전 푸짐하게 완성을 했고요. 운동하는 사람의 필수품 닭가슴살까지 이렇게 데웠습니다. 밥을 지금 먹지 않으면 너무 늦은 시간에 먹게 돼서 씻기 전에 밥을 얼른 먹고 씻을 거예요. 제가 전에는 씻고 밥을 먹었는데 그러면은 너무 늦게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소화를 못한 채로 잠이 들어서 그래서 먹고 씻을 거예요. 아, 숙주를 샀어야 되는데 숙주를 넣었어야 되는데 숙주를 안 넣었네. 음? 음. 여러분, 저는 밥을 먹고 씻고 왔고요. <laughs> 귀여운 이 세안밴드를 선물 받아가지고 요즘 아주 잘 쓰고 있답니다. 엄청 편해요. 그냥 이렇게 앞머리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돼요. 오늘 제가 서점에서 산 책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사. 트렌드를 쫓아가기 위한 이천이십사 년도의 트렌드가 뭔지를 알아야 이 업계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거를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생각 정리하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한단 말이죠. 생각 정리하는 생각이라는 게 좀 웃기긴 한데 아무튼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에세이 같은 거를 읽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국 무엇이든 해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내가 되겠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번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감사일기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사일기를 쓰기 위한 요 일기장을 사왔습니다. 다이어리보다는 요거는 일기장에 가까워가지고 한 페이지에 하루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일 년짜리가 있고 육 개월짜리가 있어서 아, 일 년짜리를 사야 되나 했는데 어, 일 년을 가득 채워서 쓸 자신이 없어가지고 육 개월짜리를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요거를 한번 열심히 써보려고요. 감사일기를 쓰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갑자기 마음이 경건해지는 중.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어나서 샤워까지 싹 하고 밥까지 먹었어요. 원래 오늘 아침에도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 제가 엊그저께 하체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진짜 하체가 너무 아픈 거예요. 어제 그리고 또 물론 약간 시간으로 따지면 한 번밖에 안 한 시간이긴 하지만 두 번이나 갔다 왔잖아요. 그랬더니 오늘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따가 저녁에 피티 수업이 있어가지고 이따 저녁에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씻었고 지금 일하러 나갈 건데 시간이 좀 남아서 이것 좀 읽다가 나가려고요. <laughs> 책을 읽다가 이제 일하러 나가기 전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laughs> 뭔가 요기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맛있는 거를 하나 해먹고 가보려고요. 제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맛있는 거라고 해봤자 뭐 엄청나게 맛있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좀 해먹을 수 있는 것들 중에서는 맛있어 보이는 걸로 한번 해먹어보려고요. 제가 유튜브 쇼츠를 보다가 닭가슴살 소세지로 소떡소떡을 해먹는 거를 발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저 괜찮은데? 해가지고 그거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 재료는 초간단. 요거 옛날에 월남쌈 먹으려고 샀었나? 뭐 하려고 샀던 요거랑 닭가슴살 소세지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요거 지금 냉동 상태여가지고 살짝만 좀 돌려줄게요. 그리고 그 사이에 나는 소스를 만들어. 이게 떡꼬치처럼 맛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제가 먹어보려고요. 간장, 오! 알룰로스, 알룰로스, 알룰로스 어딨어? 알룰로스. 저는 케첩도 저칼로리. <laughs> 스리라차 잘 섞어주고 물에 적셔서 넣은 다음에 여기다 넣어. 말어. 으, 이렇게 말고 약간 사탕 녹듯이 이렇게. 음, 됐고. 짠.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잘라가지고 꼬지로 이렇게 꼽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에는 꼬지가 없어가지고 나무젓가락으로 해볼까? 음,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이렇게 해야겠다. 짜잔! 소떡소떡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거를 후라이팬에 구워주면 된대요.
우와. 헐, 맛있겠다. 대박. 헐. 옛날에 분식집에 가면 떡꼬치에 앞뒤로 발라주던 거 뭔지 알죠? 떡꼬치집 그 풍경 같아. 다음에는 제가 저당 고추장이 있거든요. 그거를 넣어서 진짜 떡꼬치집, 진짜 떡꼬치집, 뭐라는 거야? 진짜 분식집 떡꼬치처럼 한번 해먹어볼까 봐요. 활용점점으로다가 깨를 뿌려주면 이제 기가 막힌 거야. 짜자자잔, 짜자잔, 짜잔, 요렇게 완성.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밥도 반 공기만 갖고 왔어요. 열이 풀풀 나는 중. 그리고 저의 최애 음료, 짜잔. 요거 제 진짜 최애 음료거든요. 영 칼로리 아이스티. 요거 짱 맛있음. 아, 나가서 일해야 되거든요. 제가 오늘 할 일이 진짜 진짜 많아가지고 집에서는 도저히 일이 안 될 것 같고 그렇다고 또 스타벅스 가고 싶진 않은 거예요. 동네에서 조금 떨어진 데 되게 작업하기 좋은 카페가 있다 그래서 거기서 일하다가 오려고요. 저녁에 운동 가기 전까지는 계속 일하다가 와야 돼요. 음, 음. 아, 근데 간장을 조금 덜 넣어서도 될 뻔했다. 음, 다음에는 고추장으로 한번 해볼까 봐요. 저당 고추장이 있거든요. 저당 고추장에다가 케첩이랑 섞어서 하면 진짜 맛있을 듯. 이게 스리라차랑 섞어가지고 그 스리라차 맛이 좀 나요. 다음에 또 해먹어봐야지. 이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시는 걸까요? 저는 그저 감사할 뿐. 너무 맛있어. 음. 음. 우와. <laughs> 거실에 햇빛이 아주 아주 잘 드는 시간. 이제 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오늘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살짝 무섭지만 약간 전투장에 나가는 마음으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백수 일상을 찍고 있는데 백수답지 않게 계속 일하는 모습만 찍게 되는 것 같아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백수긴 하지만 완전 백수는 아니고 제 거 편집하는 거는 사실 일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데 이제 제가 좀 쫌쫌따리 받아서 하고 있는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그거를 좀 많이 해야 돼서 굉장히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대충 요렇게 입었고 백팩은 안 멜 수가 없어서 항상 일하러 나갈 때는 백팩을 매야 함. 향수를 살짝 뿌려주고 제 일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기가 일 층이에요. 엄청 넓음. 공간도 진짜 넓고 콘센트도 엄청 잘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리마다 콘센트가 다 있어요. 대박이죠? 안녕하세요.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디카페인 한 잔이요. 감사합니다. 개 넓음.
되게 되게 조용하고 되게 되게 작업하기에 좋은 분위기로 되어 있어요. 일단 급한 거는 빨리 해서 보냈고 이제 제 거를 할 건데요. 요만큼 남아가지고 요만큼 해야 돼요. 그러고 이거 말고 또 나머지 하나 또 편집할 게 있어서 그것도 해야 돼요. 할 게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중. 지금 일단 여기까지 한 상태, 요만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하는 걸로 하고 오늘 진짜 열심히 했어. 거의 이만큼 하고 지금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한 두 개 정도 작업을 했단 말이죠. 미친 듯이 달렸다. 그래서 집에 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배가 너무 고파요. 책도 읽으려고 갖고 왔는데 책은 읽지도 못함. 유산소는 당연히 천구백 계단. 와, 진짜 아까는 너무너무 기절할 뻔했다. 내 사랑 김.
음.
도토리묵 오는 길에 사왔어요. 어제 이강인 골 넣었잖아.
봤어.
응, 그렇구나.
Run to me. You'll never be lonely.
Run to me, I'll be
<laughs> 여러분, 저는 운동하고 샤워까지 싹 하고 이렇게 팩을 했어요. <laughs> 좀 징그럽죠? 오랜만에 팩이 하고 싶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바르고 있어야 돼가지고 뭘 할 거냐면 제가 이거를 얼마 전에 샀거든요. 은 클리너. 제가 실버 액세서리가 진짜 많은데 다 막 변색되고 난리가 난 거예요. 한번 싹 청소를 하고자 마음을 먹어가지고 요거를 샀어요. 요렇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닦아주겠습니다. 어, 너무 개운할 것 같아서 벌써부터 기대돼. 이게 약간 저한테는 수건 사업 같은 그 시기거든요. 이거 봐. 완전 이거는 좀 심했다. 완전 까만색임. 이 정도가 되어도 닦이는지 한번 해볼게요. 오, 약간 흔들기만 해도 닦이는 것 같은데? 와, 근데 냄새가 별로 안 좋다. 오, 우와, 근데 되게, 되게 효과가 좋은데? 이걸로 닦아주면은 더 광택이 난다고 했거든요. 새거 됐어! 미쳤나봐. 여러분, 이거 봐요. 완전, 완전 새거됨. 우와, 이거 되게 좋다, 효과가.
Lonely too, so run to me. I want you so badly. Run to me.
여러분, 이거 봐요. 완전 다 새거 됐죠? 속이 시원하다, 속이 시원해. 새해맞이 새단장. <laughs> 은 세척도 아주 야무지게 하고 팩도 다 헹궈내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스킨케어 빨리 하고 아까 다 못했던 편집도 좀 하고 책도 읽고 그러고 잘 거예요. 요즘에 좀 일찍 자려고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제가 원래 취침 시간이 막 두 시, 막 세 시 이랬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리듬이 너무 깨져버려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는 무조건 어, 한 시 전에는 자자라고 생각하고 열두 시 반에는 침대에 최대한 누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책상에 앉은 김에 오늘의 감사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편집도 많이 했고 책도 꽤 읽었고 해가지고 조금 쉬다가 자려고 하는데 그 전에 여러분들께 거창하진 않지만 소소하게 적어본 저의 버킷리스트들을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 작년에 적었던 버킷리스트들을 많이 이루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조금 더 마음가짐을 좀 달리 먹고 열심히 써봤거든요. 이번 연도에는 꼭 이 적은 거의 절반 이상은 이루리라 하면서 진짜 한자 한자 꾹꾹꾹꾹 눌러서 썼어요. 대한민국 내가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 내용이 버킷리스트에 있을 것 같아. 일단 영어 공부하기랑 <laughs> 책 읽기 요거 두 개는 기본으로 가져갑니다. 작년에 회화 공부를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많이 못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여행에 가서 좀 부족함을 많이 느끼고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는 조금 더 열심히 해서 작년보다 회화의 수준이 한 단계 정도 올라가는 게 목표이고, 책 읽는 습관은 제가 활자를 읽는 거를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제 말도 제대로 못하고 이 활자를 읽는데 시간이 옛날보다 조금 오래 걸리는 것 같은 거예요. 좀 눈에 안 들어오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책 읽는 습관을 들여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서점에 갔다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산 거 두 권을 꼭 일, 이월 달 안에 다 읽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배우고 싶었던 것들을 배우는 게 목표인데 그 배우고 싶었던 것들 중에는 제가 작년에 버킷리스트에 써놓고 실행하지 못했던 부동산 공부랑 그리고 커피 공부. 사실 커피 공부는 공부라기보다 제가 옛날에 막 알바를 하면서 좀 얕은 지식 정도는 많이 이제 배웠었는데 조금 더 깊이 배우고 싶다. 그래서 라떼 같은 것도 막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약간 그런 걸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안에는 요 두 가지 공부를 시작이라도 하자 <laughs> 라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계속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자리를 잘 잡기, 제가 다시 회사를 돌아가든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든 제가 경제활동에 있어서 자리를 잘 잡는 것이 목표입니다. 퇴사를 했다 보니까 조금 고민도 많아지고 생각도 많아지고 어떤 길을 걸을지에 대해서 되게 많은 생각이 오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고민을 좀 잘 해가지고 어, 자리를 잘 잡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운동을 한 가지 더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헬스는 지금 꾸준히 나가고 있는데 뭔가 제가 배우다 말았던 골프라던가 아니면 생존형 운동 있죠? 수영 뭐 이런 거 이런 걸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반백수처럼 지내고 있을 때 이런 운동들을 한 가지 더 배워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또 주변에 막 알아보고 있어요. <laughs> 지금 알아보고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어, 뭐, 뭐든 시작을 하면은 또 일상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 당연히 건강하기. <laughs> 건강관리를 잘하자는 생각을 문득문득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저 저의 건강관리라 함은 지금 운동 꾸준히 하려고 하는 거 그거밖에 없는데 영양제 같은 것도 좀 잘 챙겨 먹어야 될 것 같고 좀 건강을 해치는 행동들을 하나씩 좀 줄여나가 보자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신체적 건강도 마찬가지지만 정신적 건강이라던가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뭐 저를 둘러싼 모든 것을 건강하게 지키자 라는 것이 가장 큰 목표예요. 사실 이거 말고도 짜잘하게 적어놓은 버킷리스트들이 있지만 크게는 이렇게 이제 적어놨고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이뤄나가는 모습들도 영상에 열심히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remember how we kissed in the kitchen as the coffee poured?
아무튼 그래서 이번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도 아주 그냥 알차게 준비해가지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By the end, my face was sore from your stubble, but I still wanted more.
안녕.
So I'm in love with you. What are we gonna do? So I'm in love with you.